영원히 여러분들 을로 사실 건가요? 그렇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네, 안녕하세요. 협상가 류재언 변호사입니다. 대화를 할 때, 협상을 할 때, 일을 할 때 맨날 끌려다니는 사람이 있죠. 그리고 어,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맨날 본인이 주도권을 쥐고 협상을 하고 미팅을 하고 대화를 하지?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음, 협상을 주도하는 사람과 협상을 끌려다니는 사람, 즉 갑과 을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뭘까요? 갑은 왜 갑이고 을은 왜 을이고, 또 한 가지, 을로서는 과연 우리는 어떻게 협상을 하고 이 업무를 진행을 해 나갈 것인가, 처절하게 을질만 다 하고 있을 것인가, 갑을 상대로 우리는 어떤 전략을 펼칠 것인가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라는 기업이 있고 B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B라는 기업은 우리나라의 손꼽히는 시총 규모로 따지면 거의 삼십 위 안에 드는 엄청난 상장사입니다. 이 B라는 기업은 특수한 그런 영역에서 엄청난 퍼포먼스와 매출과 이익을 내면서 글로벌리도 이름이 알려지고 있는 기업 중에 한 개입니다. 이 B라는 기업의 최고 임원진 한 분과 식사를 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변호사님, 저희가 매년 오백억 넘게 구매를 해주는 벤더사, 협력사 A라는 곳이 있는데 우리가 지난 사 년 동안 거의 이천억 원 넘게 구매를 해줬거든요. 근데 우리가 협상을 할 때마다 맨날 주도권을 뺏겨가지고 질질 끌려다닙니다. 짜증나 죽겠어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B라는 우리나라 시총 삼십 위 안에 드는 엄청난 기업이 매년 오백억 원 넘게를 구매를 해주는데 이 협력사 벤더사에게 시총 기준으로 뭐 백 배 넘게 차이 나는 이 작은 벤더사에게 이렇게 끌려다닌다? 내가 이천억 원 넘게 구매를 해주는데 내가 끌려다닌다? 자존심이 상하신 거예요. 왜 그렇죠, 여러분들? B 입장에서는 국내의 가격이나 품질이나 에이에스나 모든 면에 있어서 이 A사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plan B가 전혀 없는 거예요. 물론 이 B사 입장에서는 plan B를 찾으려고 노력은 하긴 했지만 여러 가지 모든 면을 고려를 해봤을 때 이 A사를 대체할 수 있는 plan B는 없다고 판단이 되는 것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A가 이야기를 하면 B가 사실은 거절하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A는 이 B사 말고 C사와도 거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만의 T사와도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 A사 입장에서는 B와 C와 T 모두 거래처 중에 한 군데일 뿐이고요. 근데 이 B사는 본인이 A가 아니면 A보다 더 나은 대안을 찾기가 너무 힘들다는 것이죠. 이게 협상의 본질적인 부분입니다. 이 개념을 바로 BATNA라고 이야기를 하죠. B A T N A, BATNA입니다. Best Alternative to Negotiated Agreement의 약자죠. 이번 협상이 결렬됐을 때 취할 수 있는 최선의 대안을 협상에서는 BATNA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B사의 임원진은 A사보다 더 나은 BATNA를 시장에서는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A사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만약에 B가 A를 대체할 수 있는 강력한 BATNA를 확보하면 B가 A에게 끌려다닐 리가 없습니다. 그죠? B가 오히려 A를 압박을 하면서 야, 똑같은 가격으로, 아니 더 낮은 가격으로 제품을 공급하는 데가 있는데 너는 왜 이렇게 나오니? 압박을 하면서 아니요, 우리 벤더 관계를 끊을 수밖에 없어, 이렇게까지 압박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이 구조에서는 이 BATNA를 확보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오히려 시총으로 압도적인 구매를 해주는 포지션인 B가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결국 이 협상이 이 BATNA의 싸움으로 귀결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음, 이 BATNA는 협상에서 가장 강력한 개념 중에 한 개죠. 이 협상 결렬 대안이 있으면 내가 상대방을 압박하거나 내 주도로 끌고 갈 수 있고, 그리고 이 협상 결렬 대안 BATNA가 없으면 나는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BATNA를 확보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여러분들께서 본능적으로 너무나 중요한 협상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어? 나는 어떤 BATNA를 가지고 있는가, 나의 plan B는 무엇인가, 그리고 상대방은 어떤 BATNA를 가지고 있는가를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고민하고 협상 테이블에 들어가죠. 예를 들면 연봉 협상입니다. 내가 이 회사에서 대우가 나쁘지 않아. 그리고 인정받으면서 일하고 있어. 그러면 다른 기업의 면접을 볼 때 마음이 너무 편하죠. 왜? 아니 내가 여기서 만족하고 내 대우도 괜찮으니까 확실한 BATNA가 있잖아요. 내가 나가지 않아도 돼요. 그죠? 그러면 나는 사실은 훨씬 더 압도적인 조건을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건 거예요. 왜? 나는 확실한 BATNA를 쥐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방도 알아. 얘가 좋은 대우를 받고 좋은 기업에 있다는 거, 포지션도 좋다는 거. 그리고 이 친구가 탐이 나면 훨씬 더 좋은 제안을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이 친구를 데리고 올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협상이 쉬워지죠. 근데 내가 이 회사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냥 안 좋게 나왔어. 회사와의 관계도 안 좋아졌고 업계에서 평판도 별로 안 좋아졌어. 이 상황에서 내가 잡을 구하려면 사실 협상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래요? 내가 BATNA가 없는 걸 이 업계에서 다 알고 있는 건 거예요. 얘가 지금 잡도 없고 경제적으로 어려울 것이고 레퍼런스도 체크를 해보니까 별로 좋지 않으니까 우리보다 더 나은 기업에 갈 가능성 크게 높지 않으니까 별로 좋지 않은 조건으로 이야기를 해도 얘는 yes를 해야 될 것 같으니까 협상하기가 현저히 힘들어지는 것이죠. 결국 여러분들 모든 순간에 가장 중요하게 등장하는 것은 바로 BATNA입니다. 즉, 이 BATNA를 쥐고 있는 자가 협상을 끌고 가고 주도하고요. 이 BATNA를 쥐고 있지 못하는 자들은 협상에 끌려다니고 을지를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 BATNA를 확보하고 있는가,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결국은 협상은 마지막 순간에 마지막 낭떠러지 끝까지 갔을 때 서로에게 주어지는 마지막 문장은 바로 이 문장이죠. 그래서 네가 아쉽냐 내가 아쉽냐. 이게 협상이 굉장히 어렵고도 아주 까다로운 게임이면서도 냉철한 게임인 이유인 것이죠. 네가 아쉽냐 내가 아쉽냐.
이 말을 협상 용어로 바꿔서 다시 제가 해석을 해본다면, 네가 가지고 있는 BATNA가 강력하냐, 내가 가지고 있는 BATNA가 강력하냐, 바로 이 문장으로 해석될 수 있죠. 무슨 말이에요? 내가 BATNA가 없으면 내가 무조건 아쉽고요. 상대방이 BATNA가 없으면 상대방이 아쉽단 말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네가 아쉽냐 내가 아쉽냐의 게임은 어느 쪽이 가지고 있는 BATNA가 강력하냐로 우리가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BATNA 관점에서 협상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상대방을 압박할 수 있는 BATNA plan B를 반드시 준비해라. 손에 쥐고 있어라. 제 아무리 시총 십 대 기업이라도 내가 이 벤더사에게 쩔쩔매면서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내가 BATNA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죠? 두 번째, 상대방 입장에서는 시장에서 나를 대체할 수 있는 BATNA를 찾기 힘들게 만들어야 됩니다. 시장에서 내가 아니어도 되는 포지션이면 나는 무조건 끌려다닌단 말이죠. 그죠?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죠. 이 자본시장에서, 이 노동시장에서 내가 아니면 안 되게 만들면 회사 입장에서 BATNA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조건을 제시할 수밖에 없는데, 내가 아니어도 에이, 저 정도 친구는 뭐 얼마든지 저 정도 조건이면 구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게 된다면 절대로 나한테 좋은 조건과 스톡옵션과 연봉을 제시할 리가 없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요 두 가지면, 첫 번째, 나는 너가 아니어도 되는 BATNA를 확보하고, 두 번째, 상대방은 이 시장에서 내가 아니면 안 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죠? 이 두 번째 문장을 한 단어로 우리는 대체 불가능성이라고 이야기하죠. 대체 불가능성이 확보되어 있다. 무슨 말이에요? 시장에서 내가 아니면 안 된다. 대체 불가능성이 확보되어 있지 않다. 무슨 말이에요? 시장에서 내가 아니어도 된다. 즉, 자본주의 사회에서 정확하게 나의 가치, 이 스타트업의 가치, 이 개인의 가치, 이 기업의 가치는 대체 불가능성의 정도와 정확하게 정비례합니다. 내가 대체 불가능한 거의 극에 가 있다. 내가 아니면 안 된다. 그럼 나의 몸값과 나의 value는 엄청나게 높을 것이고요. 내가 아니어도 된다. 내가 아니어도 하루 만에 이 일은 누군가가 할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나의 대체 불가능성 엄청나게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나의 가치도 현저히 떨어진 것이란 말이죠. 그죠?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BATNA 관점에서 고민하는 연습, 그리고 나의 대체 불가능성을 하루하루 어떻게 쌓아나갈 것인가 고민하는 그 복귀하는 자세가 너무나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체 불가능성 확보하나요? 나의 대체 불가능성은 하루하루 더 높아지고 있나요? 아니면 한 해 한 해 더 떨어지고 있나요? 제가 많은 고민들을 했었는데 제가 얻은 답 한 가지는 어떻게 한 가지를 확보할 것이냐이지 어떻게 메뉴를 늘릴 것인가가 절대로 대체 불가능성을 확보해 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죠? 최근에 여러분들 미슐랭 투 스타, 미슐랭 쓰리 스타들을 공통점으로 한번 보면 그 영역에 있어서 이탈리안이면 이탈리안, 한식이면 한식, 그죠? 그 영역에 있어서 끝판왕들은 결국 살아남습니다. 미슐랭 원 스타, 투 스타, 쓰리 스타, 그죠? 흑백 요리사 나오고 예약이 안 될 정도로 힘들고 세 달의 예약이 다 차 있고, 그죠?
그들은 그 영역에서 완전히 몰입한다는 것이죠. 그죠? 근데 대체 불가능성 확보하지 못하는 음식점들은 메뉴만 늘립니다. 그죠? 음, 김밥 천국에 가면 메뉴가 육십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죠? 거기서 우리가 아쉬워서 먹지만, 그죠? 너무 바쁘고 너무 배고픈데 갈 데가 없어서 먹지만 아무도 김밥 천국에서 맛있는 메뉴가 무엇인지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죠? 이 대체 불가능성 확보 전략은 철저하게 나의 강점 한 가지를 어떻게 더 뾰족하고 날카롭고 더 독창적으로 만들 것인가에 있지, 나의 메뉴를 얼마나 더 늘릴 것인가에 있지 않다. 그죠? 여러분들께서 메뉴를 늘리는 방식으로 대체 불가능성 확보하려고 했다면 그건 잘못된 접근 방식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법률 시장도 마찬가지죠. 그죠? 김현장이거나 한문철 변호사거나, 그죠? 음. 압도적으로 내가 다 갖추거나 그게 현실적으로 힘들다면 교통사고만 십오 년, 이십 년 파거나, 그죠? 음. 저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들. 제가 협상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십 년 넘게 이렇게 일을 해오고 자문을 해오고 컨텐츠를 만들고 협상 바이블이라는 책을 쓰고, 그죠? 유튜브를 운영하고, 그죠? 그 저도 같은 맥락에서 고민이거든요. 너무나 치열한 바닥에서 내가 이 대체 불가능성 확보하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포지셔닝 해야 될 것인가, 그죠? 음. 여러분들께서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브랜드적으로 보면 여러분들 볼보의 전략이 저는 맞다고 봐요. 볼보 하면 여러분들 뭐가 떠오르시죠? 안전함, 세이프티, 그죠? 그렇게 가셔야 됩니다. 볼보 뒤에 안전함이 온다면 여러분들 이름 석자 뒤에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을 살아나갈 것인가. 그게 그 전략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뾰족하고 날카롭고 독창적으로 나의 대체 불가능성을 확보해야 됩니다. 그죠? 음. 또 한 가지 마지막 코멘트는, 그럼 과연 내가 BATNA가 아예 없을 때, 내가 처절한 을일 때, 그럴 때는 나는 어떻게 갑을 상대로 협상을 해야 될 것인가? 포기하실 겁니까? 포기하실 거예요? 갑을 상대로 협상을 안 하실 겁니까? 을은 포기할 수도 없습니다. 음. 을은 여러분들 대부분 을이에요. 그래서 일단 멘탈 게임부터 이겨야 됩니다. 내가 을이라고 해서 을들 중에 가장 멍청한 을은 타석에 들어서지 않는 을입니다. 삼진아웃 한번 먹는다고 해서 타석에 들어서지 않잖아요. 처절하게 멍청한 을입니다. 그죠? 을들은 여러분들 계속 삼진 먹더라도 계속 타석에 들어서야 됩니다. 그런 끈질김이 있을 때 결국 안타를 만들어내고 결국 홈런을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제가 생각하기에 저도 여러분들 로펌을 운영하고 있는 변호사입니다. 갑일까요? 을일까요? 을이죠. 클라이언트들이 로펌 얼마나 많은 로펌들 중에 취사 선택을 해서 선택을 하겠어요. 그죠? 음. 그러면 을로서의 협상 전략은 저는 오랫동안 이 고민을 했는데, 두 가지 two track 방식을 써야 됩니다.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 첫 번째는 을들 중에 가장 나은 을이 돼야 됩니다. 을이 갑자기 갑이 될 수 있나요? 그렇지 못합니다. 그죠? 을로서의 협상 전략은 첫 번째, 을들 중에서는 야, 얘가 제일 낫네. 음, 음, 그죠? 물론 갑이 평가를 해서 취사선택을 하겠지만 가장 도드라지고 가장 매력적인 을이 되는 것 첫 번째, 그게 단기적인 전략이고, 두 번째는 장기적인 방식에서는 내가 갑을 구도를 벗어날 수 있는 BATNA 협상 결렬 대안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죠? 음, 영원히 여러분들 을로 사실 건가요? 그렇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내가 이 갑을 구도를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나에 대한, 그죠? 음, 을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음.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을들 중에 최선의 을이 어떻게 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요 갑을 구도를 벗어날 수 있는 나만의 BATNA 협상 결렬 대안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요 two track으로 여러분들께서 활용해 나가셔야 될 것이고, 이 BATNA를 마련하는 장기적인 전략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시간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반드시 미래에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미래의 BATNA를 만드는 데 투자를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영원히 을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요 갑을 관계에 있어서의 two track 전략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여러분들의 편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협상가 류재언 변호사입니다.